네, 안녕하세요. EnKo TV입니다. 오늘은 삼각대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는데, 자, 보시면 이렇게 탑뷰가 다리가 보입니다. 이렇게 다리가 보이지 않는 삼각대를 제가 이번에 세 개나 구매했어요. 한번 보실까요? 빠밤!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완전 귀요미죠? 아, 제가 삼각대 세 개를 시켰는데 이 중에 테이블 삼각대가 왔네요. 요거를 넣는 건가 봐요. 이렇게. 아, 이게 아닌가 보다. 일단 다 까고 봅시다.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주고요. 짠! 요거를, 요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, 뭐지? 아, 얘를 뺍니다. 어, 깜짝이야. 우잉? 아, 자, 참 재밌군요. 여기다가 이 구멍을 이렇게 딱 끼면은, 그리고 돌려줍니다. 짜잔! 으, 모든 힘을 다 줘. 하고 이거를 미친듯이 펴요. 에, 아야, 아야. 아이고. 다시 풀어야겠네요. 얘를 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다. 이렇게. 오케이, 마리.
요거를 다시 이제 커집니다. 별로 안 커지네? <laughs> 음, 잠깐만요. 자, 오, 이게 돌아갑니다. 이렇게. 그래요. 이걸로 각도를 잡는 거예요. 네. 얘를 돌려. 여기다 이렇게 핸드폰을 끼웁니다. 그리고 돌립니다. <gasps> 너무나도 완벽한 탑뷰. 요걸로 이렇게 낮춰줍니다. 그죠? 자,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아이고, 꽉 조여놨는데 이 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각도 조절을 또, 또 할 수 있습니다. 옆모습은 이렇고요. 이게 지금 철로 돼 있는지 되게 무거워서 중심이 딱 잘 잡히네요. 그리고 이 핸드폰 받치는 부분에는 스폰지가 붙어 있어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핸드폰을 안전하게 장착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튕겼을 때 약간 흔들림은 있지만 사실 큰 무리 없이 촬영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. 이렇게 탑뷰가 만들어졌어요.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? 이렇게 촬영이 가능합니다.